소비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과거와 달라지면서 최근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공유경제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청양군이 청양읍 청춘거리에 물품 공유센터를 개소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청양군 김수동 공동체 기획팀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청양군 농촌 공동체과 김수동 팀장입니다.
네, 먼저 물품 공유센터가 어떤 곳이고 이런 사업을 시작하게 된 배경부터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청양군 청양읍 청춘거리 안에 있는 청춘하우스 건물에 작지만 알찬 물품 공유센터를 개소했습니다. 물품 공유는 사회 구성원들의 경제적 부담 해소와 과소비 및 자원 낭비 방지, 환경 문제 발생 원인을 사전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미래지향적 사업입니다. 청양군 청년 네트워크 단체가 운영할 물품 공유센터는 청년층을 비롯한 군민들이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도 가격이 높아 직접 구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물품을 대여해 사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네, 작지만 알찬 물품 공유센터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지역 주민분들께서는 어떤 물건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청년 네트워크는 물품 공유센터를 운영하기 위해 군에 주민참여 예산을 신청, 사업비 이천만 원을 확보한 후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물품 공유센터가 대여하는 물품은 캠핑용품 이십 종과 환경 라돈 측정기, 의료관리기, 스팀 다리미, 게임기, 전기 드릴 세트 등 이십구 종이며 청양군에 주소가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비용은 물품 가액의 일별 삼 퍼센트입니다.
네, 많은 주민들이 편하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물품 공유센터 운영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물품 공유센터 운영은 소득사업이 아니라 순수 나눔 봉사사업으로 청년 네트워크 단체는 상시 근무 인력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효과적인 운영 방안을 찾고 있어 국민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주민이 제안한 사업에 주민참여 예산을 투입했다는 데 의미가 크며 물품 공유센터를 통해 국민들의 건강과 여가 선용을 돕고 따뜻한 나눔 공동체가 형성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청춘거리 물품 공유센터 개소와 관련해 김수동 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